안녕하세요. 게임론입니다. 오늘은 멤버들과 에픽 미니게임즈를 해볼라 하는데요.
예. 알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.
라라라라라
따라 따라 따라.
다다다다.
카페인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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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아, 이런 게임이야 이거? 재밌는데?
지금만 때리는 것이. 오! 오!
이걸 죽어버리네.
왜 저래?
야, 피가 없다.
노란머리 약했다.
오! 오! 마법 사망. 안녕 히자야. 아, 히자 기다리고 있다고.
가자. 가자.
덜렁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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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덜렁이.
덜렁이, 덜렁이, 덜렁이. 빨리 사. 빨리 덜렁이 친구 사, 빨리.
치즈버거 사세요. 치즈버거 사세요. 돈 있으면 치즈버거 사세요.
저기요. 가자.
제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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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 먹어라. 근데 우리
여러분, 지금 나가 채팅창을 가려주시기 바랍니다. 어마어마한 게 나올 것입니다. 채팅창 가려, 빨리. 가려.
야!
마법기자 가려.
괜찮아.
마법기자 가려, 빨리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저 다 영상에 넣어버릴 거야 그냥.
안녕하세요. 나의 키 왜 이렇게 작아? 버튼에 빠르게 눌러줘라. 안 돼. 튀어나오니까. 아, 튀어나온 버튼 눌러야 되는데. 아, 이렇게.
이거 안 누르면 죽네 이거.
아니, 쉽지. 클릭도 아니고.
그니까.
클릭도 아니고.
쉬운데?
나 자꾸 점프해야 돼.
이게 머더네.
그거.
걔네들 안 오지 않냐? 오.
안 돼, 덜렁이한테 죽었어.
네.
마법기자 쫄았니? 아, 쫄았네.
응. 어, 쫄았어,
어, 저 있다. 가만히 있어.
어, hi.
전면전 떠, 전면전.
전면전 뜨면 내가 지잖아.
아, 형, 10초 남았어. 빨리 와.
이동 왜 이렇게 빨라?
치즈버거 안 사면 진짜.
킹.
따단, 따단, 따다, 따다, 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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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.
나 돈이 영 먹었음.
안 돼!
뚜.
파보리토, 반디토. 반디토, 파보리토, 트롤리메로, 트롤리치나.
오, 선배가 나 노리네.
뉴피니, 피자미니.
죽어!
벌벌, 디쿠, 디쿠, 범.
지금 먹어야 나.
프롤리, 프롤라, 트리피, 드로파.
어?
킴치.
오케이, 한번 죽였다.
야르, 현매 죽었다. 네, 그럼 이렇게 해서 이 게임 재미가 있을 거예요. 그럼 저희는 다음에도 다른 게임으로 달려보겠습니다. 그럼 to be continue.
안녕.